분주한 일상 중에도 주일을 기억하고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 은혜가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 카톡방 모임들이 있는데 추석 명절을 잘 보내라는 문자들을 서로 주고받지요. 그런데 그 중에 어떤 분이 올려온 글을 보니까 꽃길만 걸으세요 라는 그 예쁜 사진과 글귀가 있었습니다. 저 그 문자를 보면서 여러분, 우리 인생이 꽃길만 걸을 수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꽃길은 좋은 일만 생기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질병이나 사고를 당하지 않고 안전하고 건강한 삶을 말하겠지요. 그러나 우리 인생은 좋은 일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좋지 않은 일도 생기기 마련입니다. 매일 맑은 날씨가 있으면 좋겠지만 매일 해가 뜨면 이 세상은 사막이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때로 비도 오고 바람도 불어야 곡식이 자라고 열매를 맺습니다. 이상기온으로 추석이 지났는데도 무더위가 기승을 부립니다. 더워서 힘들기도 했지만 고기압이 우리나라를 딱 자리하고 있으니까 태풍이 올라오다 다른 데로 비켜갔던 겁니다. 지금 살짝 고기압이 약해지니까 바로 14호 태풍 풀라산이 올라와서 남부지방에 많은 비를 내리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좋은 일도 있고 좋지 않은 일도 있습니다. 때로 고난이 오고 어려움도 오지만 그 고난을 통해 우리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고 고난을 통해 그릇 행하던 일을 멈추고 주의 말씀을 지키게 된다면 고난이 우리에게 또 다른 유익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이 없어서 인생이 아름다운 길이 아닙니다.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어떤 마음으로 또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 그 길이 꽃길이 아니더라도 아름다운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도 바울의 전도 여정을 따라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의 전도 여정을 보면 우리 인생을 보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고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만나기도 하지만 바울을 해하려고 하는 유대인들로 인해 도망을 다니기도 해야 했습니다. 에베소에서 놀라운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 위에 얹으면 병이 떠나가고 악귀도 떠나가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엄청나게 큰 일들이 일어납니다.
말씀을 통해 에베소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양의 마술책을 불태우는 일도 있었습니다. 놀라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좋지 않은 일들도 일어납니다. 바울의 복음 전도로 말미암아 에베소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자 우상을 만들어 팔던 사람들은 생계의 위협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같은 직종의 사람들을 선동해서 연극장을 가득 메울 정도로 큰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자칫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위기였습니다. 다행히 에베소 서기장의 지혜로운 설득으로 시위대는 별탈 없이 해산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한 차례 큰 소동이 지나가고 나서 바울은 예정했던 대로 다른 지역으로 옮기게 됩니다. 바울의 선교 여정에는 꽃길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어려움도 있고 고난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기쁘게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고 또한 동역자들이 함께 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이 고린도에 있을 때 말씀하신 말씀이 사도행전 18장 9절 10절에 나옵니다. 바울에게 주셨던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볼까요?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바울이 힘들어할 때 주셨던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바울 사도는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경험하였습니다. 빌립보에서 억울하게 옥에 갇혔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었기에 찬송할 수 있었습니다. 찬송할 때 옥문이 열리는 기적과 간수와 그의 가족이 예수님을 믿겠다고 결단하고 세례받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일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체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셨다면 우상으로 가득한 에베소 도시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 변화되는 역사는 일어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비방하는 사람들도 많고 대적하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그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었기에 담대하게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앞길에 힘든 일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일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삭이 잘 되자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합니다. 그리고 이삭이 팠던 우물을 메워버립니다. 이삭은 다투지 않고 다른 곳에 가서 힘겹게 우물을 팠지만 또 찾아와서 이 우물도 우리 조상들의 우물이다 라고 소유권을 주장합니다. 이삭은 그들과 싸우지 않고 그 우물을 포기하고 다른 곳에 가서 또 우물을 팝니다. 그렇게 양보하고 양보하기를 계속합니다. 아마도 상당히 속상하고 화가 나고 억울했을 것입니다. 그 밤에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26장 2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복을 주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이 약속은 이삭뿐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여러분 모두 여호수아를 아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오던 모세가 죽자 여호수아는 두려웠습니다. 이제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야 하는데 부담감이 컸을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십니다. 여호수아 1장 9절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나오는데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은 성경 여러 곳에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공통으로 주신 약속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약속은 오늘 믿음을 가진 저와 여러분에게 똑같이 주어진 약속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면 뭐가 두렵겠습니까?
혼자 사시는 성도님에게 자녀들이 아주 자그마한 귀여운 강아지를 사주었다고 합니다. 주먹만한 아주 작은 강아지입니다. 그런데 혼자 있을 때는 자다가 조금만 부스럭거리는 소리만 나도 깜짝 놀라서 깼다는 거예요. 또 밤에 조금만 늦게 집에 들어가면 집에 들어가기가 무섭대요. 까만 방에 혼자 불 켜고 들어가는 게 무서웠답니다. 그런데 그 작은 강아지가 뭐라고, 강아지가 함께 있으니까 왠지 든든하더랍니다. 그냥 발로 톡 차면 넘어질 것 같은 작은 강아지지만 그 강아지 하나가 있는 게 굉장히 큰 위로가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강아지 한 마리만 있어도 든든한데 만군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뭐가 무섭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사방의 대적들이 가득하지만 두려워하지 않았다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23편 4절에 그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대적들이 우글거리고 자기를 죽이겠다고 군사들이 에워싸고 있지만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길이 꽃길은 아니라고 해도 아름다운 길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에서 마게도냐로 떠나 빌립보나 데살로니가 지방으로 다니며 헬라 지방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거기서 배 타고 수리아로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 하기 때문에 왔던 길로 마게도냐로 다시 돌아서 뺑 돌아서 돌아가기로 작정합니다. 3절 같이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 3절입니다. 거기 석 달 동안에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하나님께서 분명히 함께 계심을 믿고 전도여행을 다니고 있지만 쉽지 않은 여정입니다. 계획한 대로 일이 진행되지도 않고 계획을 변경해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바울에게 힘이 되었던 것은 함께하는 동역자들이었습니다. 4절에서 5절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4절 5절입니다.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아멘.
참 흥미로운 점은 3절에서 사도 바울을 해하려고 하는 유대인들이 공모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기록하고 나서 바로 다음 절에서 바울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바울의 상황은 평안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로마나 헬라의 문화가 복음에 호의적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바울을 죽이겠다고 작정한 유대인들이 바울을 노리고 있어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상황입니다. 아무리 성령이 충만하고 은혜가 넘친다고 해도 육체적으로 피곤하고 힘든 선교의 여정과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는 상황들은 힘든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바울이 힘있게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바울의 선교 여정을 이야기하다가 마게도냐와 헬라에서의 사역들이 많았을 텐데 그것은 과감하게 생략하고 갑자기 바울과 함께한 사람들의 이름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냥 이름만 열거하지 않고 출신까지 함께 적고 있습니다. 7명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디모데나 두기고 외에 잘 알려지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기술과는 달리 바울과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을 열거하고 있다면 뭔가 말하고 싶은 저자의 의도가 있을 것입니다. 학자들은 여기에 나오는 사람들이 각 교회 대표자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린도후서 8장과 9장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극심한 기근과 어려움을 겪고 있었기 때문에 마게도냐와 아가야 교회들이 구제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때 그 헌금을 전달하기 위해 각 교회 대표들이 함께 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본문에 기록된 사람들이 그 대표들이라는 겁니다. 바울을 죽이기로 공모한 유대인들이 있는 상황에서 바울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바울은 든든하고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특별히 아리스다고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사도행전 19장 29절에 보면 에베소에서 아데미를 숭배하는 사람들이 소동을 벌일 때 바울을 붙잡아 가려고 했는데 바울이 안 보이니까 대신 붙잡아 갔던 사람이 아리스다고입니다.
바울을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 아끼지 않고 기꺼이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 아리스다고였다는 말입니다. 디모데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울이 영적으로 낳은 아들이다라고 칭찬했던 사람이고, 두기고는 바울이 옥에 갇혀 있을 때 에베소와 골로새 교회에 바울의 서신을 전달했던 신실한 조력자였습니다. 드로비모는 계속 바울과 선교 활동을 함께했던 사람입니다. 이들이 갑자기 튀어나온 사람들이 아니라 이미 바울이 사역하는 중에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세워서 그 교회 지도자들로 삼았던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소바더나 세군도와 가이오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사도행전이 쓰여질 당시 각 교회 지도자들로 잘 알려진 사람들일 것입니다. 이들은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기로 공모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바울과 함께하면 자신들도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바울과 함께 전도 여정에 동참합니다. 그리고 5절에 보면 빌립보에서 바울은 일행들을 먼저 드로아로 보내고 자신은 빌립보에 얼마간 더 머물다가 합류합니다. 무슨 일인지 나와 있지 않지만 여러 날 바울을 기다리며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13절에도 보시면 바울과 함께하는 일행은 앞서 배를 타고 가고 있고 바울은 육로로 걸어가고자 하여 육로로 갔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따로 가다가 앗소에서 함께 만나 이동합니다. 모든 일정을 바울의 뜻에 맞춰주고 있습니다. 쉽지 않았을 겁니다. 배 타고 한꺼번에 가면 편할 걸 왜 육로로 가느냐? 또 한꺼번에 이 드로아로 오면 될 걸 왜 먼저 가서 기다리라고 하느냐? 함께하는 사람들 가운데 불평했다라거나 원망했다라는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 바울과 함께 동역하는 사람들은 바울의 일정에 맞춰서 바울의 뜻에 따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사람들이 다 따라주고 함께 한다면 얼마나 힘이 되겠습니까? 함께하는 믿음의 동역자가 있다는 것은 행복한 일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다른 종교와 달리 공동체 안에서 함께 성장하게 됩니다. 나 혼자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면 구원받을 겁니다. 그러나 믿음이 자라기 위해서는 교회가 필요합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함께 웃고 함께 울고 서로 기다려주고 서로 격려하면서 함께 신앙생활할 때 믿음이 자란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은광교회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동역자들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아름다운 믿음의 동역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인사 한번 할게요. 옆에 계신 분들에게 당신은 나의 동역자입니다. 인사 한번 할게요. 당신은 나의. 한 번 더 인사합니다. 제가 당신의 동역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동역자 될 생각은 없고 당신만 나의 동역자가 되어주십시오. 그러면 안 되겠지요. 내가 믿음의 동역자가 되어주고 또 함께하는 식구들이 서로 서로 힘을 모을 때 우리 교회는 아름다운 교회로 성장하게 될 줄 믿습니다. 7절에서 12절에는 하나님께서 바울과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하는 놀라운 사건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드로아에서 이레 동안 머물며 복음을 전하였고 드로아를 떠나기 전날 저녁까지 밤중까지 말씀을 강론하였습니다. 이 말씀이 길어지자 3층에 걸터 앉아서 졸던 한 청년이 그만 졸다가 툭 떨어져서 죽게 되었습니다. 예배 시간에 사람이 죽는 사건이 일어났으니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제가 설교를 길게 하는 편은 아니지만 설교할 때 졸다가 쿡 떨어져 가지고 의자에 찧었다. 아마 한 사람만 그래도 다 시선이 몰릴 거예요. 그런데 떨어져 가지고 119를 불러야 될 상황이 벌어졌다. 심각하지요. 다 술렁이고 놀랄 일입니다. 바울 사도가 설교를 하고 있는데 밤중까지 계속됐다라는 걸 보니까 몇 시간을 했는지 얼마나 됐는지 모르겠는데 설교를 듣다 듣다가 창문에 앉아서 이렇게 졸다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다가 죽었습니다. 보니까 죽은 거예요. 사람들이 난리가 났죠. 그러니까 바울이 떠들지 말라라고 말하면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다시 살려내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데 사실 이해는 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배 시간에 졸지 않게 해준 게 은혜 아니에요? 떨어지지 않게 붙잡아주는 게 은혜 아닙니까? 그런데 졸다가 떨어졌어. 또 안 죽어야 기적일 텐데 죽어버렸네. 근데 금방 살려줄 거면서도 또 죽이셨어요. 왜 이런 일을 반복하셨을까요? 차라리 안 떨어지게 해주시던지, 떨어졌는데도 야, 3층에 떨어졌는데 안 죽었어? 이게 기적 아닙니까? 근데 떨어졌는데 죽었어요. 죽였으면 뭔가 뜻이 있을 텐데 금방 또 기도해서 살려내게 하셔요. 하나님 왜 이런 번거로운 일을 행하게 하셨을까? 사실 이해는 잘 안 됩니다. 우리가 사실 암에 걸렸다가 나았다고 간증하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먹는 음식이 어떤 음식인지 모르는데 먹고 암에 안 걸리는 게 더 큰 기적 아닙니까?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먹는데 중국산인지 어디산인지 써놨긴 했지만 믿을 수가 없어요. 어떤 소스를 쓰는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먹고 아무 이상이 없다라는 게 더 큰 기적 아닙니까? 근데 암에 걸렸다가 금방 낫게 해주셨다. 그럼 왜 암에 걸리게 하셨을까요? 차라리 안 걸리게 해주시지. 걸렸다가 낫게 해주실 거면서 왜 걸리게 하셨을까? 금방 살려주실 거면서 이 청년을 왜 죽이셨을까? 여러 가지 궁금함이 생깁니다. 그런데 한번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을 보았다면 어떨까요? 모두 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게 되었을 겁니다. 청년은 어땠을까요? 떨어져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그의 인생이 180도 바뀔 겁니다. 저도 물에 빠져서 죽을 뻔한 경험이 있었는데 그 이전과 그 이후의 삶이 다릅니다. 생각이 다르고 사고의 폭이 달라집니다. 한번 죽음을 경험한 사람은 믿음의 깊이가 달라집니다. 중한 수술로 병원에 한번 들어갔다 나온 사람은 건강했던 사람과 생각의 폭이 달라요. 아, 생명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구나. 하나님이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살아있었던 거구나 깨닫게 되는 겁니다. 바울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또 한 번 깨닫는 시간이 되었을 것이고, 함께 예배하던 공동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는 시간이 되었을 겁니다. 유두고 또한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깨닫는 시간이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12절에 보시면 많은 사람이 적지 않은 위로를 받았다라고 기록합니다. 바울이 위로를 받았고 성도들이 위로를 받았고 유두고와 그의 가족들이 위로를 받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인생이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풍랑을 만나지 않고 늘 잔잔하면 좋겠고, 폭풍우를 만나기보다 화창하고 맑은 하늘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 풍랑을 만나고 폭풍우도 만나게 됩니다. 크고 작은 질병에 걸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사고와 속상한 일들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3층에서 떨어졌는데 안 죽었거나 졸았는데도 안 떨어졌으면 좋았겠지만 때로 떨어지기도 하고 때로 죽음과 같은 슬픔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이 아름다운 것은 풍랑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아름다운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나 혼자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믿음의 동역자들이 함께 할 때 행복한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신앙생활 하다 보면 지지고 볶고 서로 싸우는 일도 생깁니다. 왜 저렇게 말을 할까? 왜 저렇게 독단적으로 행동할까? 이해되지 않는 사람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지내면서 우리 믿음이 자라가는 거예요. 어제 여전도회에서 야유회를 갔다 왔다고 동영상을 보내왔어요. 아마 카톡방에서 보셨을 텐데 북한산에 그렇게 많은 물이 흘렀나 싶을 정도로 그냥 시원한 물줄기 소리가 더위를 식혀주었습니다. 그런데 시냇물 소리가 아름다운 것은 여러 가지 바위도 있고 돌멩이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돌멩이들이 다 치워지고 수도관처럼 매끄러운 곳이라고 하면 물소리는 들리지 않을 겁니다. 때로 물이 흐르다가 돌멩이를 만나고 바위를 만나고 부딪히면서 아프기도 하지만 그것 때문에 아름다운 시냇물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겁니다. 때로 물이 흐르다가 뚝 떨어지는 낭떠러지를 만나기도 합니다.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것은 아픈 일이지요. 그러나 떨어지는 낙차가 크면 클수록 아름다운 폭포를 만들어냅니다. 우리 인생에 아무 문제가 없어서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고 아픔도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동역자들이 함께 있기 때문에 진정한 아름다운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세상의 위로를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로 힘을 얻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나지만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나를 위해 기도해 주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위로를 받고 힘을 얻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